예로부터 전주는 한지 생산의 원류지로 종이를 이용한 여러 가지 물건들이 있다. 시내에는 한솔제지가 운영하고 있는 종이박물관이 있는데 이곳에는 한지와 한지로 만든 공예품과 제작 과정을 볼 수 있다. 옛날부터 써오던 종이 제품들 중 무심코 지나칠 수 있는 것이 바로 한지 장판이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종이 장판이 여전히 제작되고 있다는 것이다. 전주 근교의 이 마을은 150여 가구가 살고 있다. 이곳의 주민 중 대부분이 한지 장판을 만드는 데 종사한다. 풀칠, 기름칠, 재단 등을 해가며 새벽부터 저녁까지 작업에 들어간다. 새벽 2시, 아침이 오기도 전에 마을 사람들은 일을 시작했다. 두 장의 한지를 풀칠해서 한 장으로 붙이는 일을 하며 살고 있는 이 부부는 돌가루에서 철분을 제거하는 작업을 하고 있다. 풀칠을 하기 전에 종이가 뻣뻣해지도록 풀에 돌가루를 섞는 과정인데 물에 돌가루를 풀어놓고 기계로 저으면서 통 안에 자석을 놓아두었다 꺼내어 물로 씻어낸다. 몸에 좋지 않은 철 성분을 제거하는 것이다. 이렇게 만든 돌가루와 밀가루로 만든 풀을 섞어 칠할 수 있는 풀을 만든다. 얇은 한지를 두껍게 하기 위해 두 장을 한 장으로 만드는 풀칠 작업은 하루에도 몇천 번 팔을 움직여야 한다. 풀칠한 지 15년이 된 이 부부는 하루에 7년에서 7년 반을 한다. 한 년은 250장인데 약 1,700여 장을 하는 셈이다. 한 장에 80원 정도로 일한 만큼 받는데 새벽부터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새벽에 나오는 까닭에 조는 사람도 있고 커피 먹고 속 아픈 사람도 있다고 한다. 풀칠이 끝나면 물 주기 전 풀칠해 놓은 종이를 사방에서 훑어준다. 그러면 마르기 전에 떼기가 쉽다.
30배 정도
물 주는 과정은 풀칠해 놓은 종이들 사이에 풀칠이 안 된 종이를 넣어서 종이를 부드럽고 펴지게 하기 위해서이다. 물 주는 과정이 끝난 종이는 하루가 지나고 나서 한 장씩 햇볕에 말린다. 나무 집게를 이용해서 종이를 집는데 플라스틱은 잘 부서지기 때문에 오래가지 못한다고 한다. 풀칠된 종이는 아침 먹고 8시쯤부터 햇볕에 널어놨다 점심 먹고 3시쯤 걷는다. 여름엔 7시에 널어 12시에 걷는데 소나기 때문에 고생이다. 걷을 땐 15장씩 먼저 집게를 제거하고 두 사람이 함께 양쪽을 잡고 포개면서 걷어낸 다음 손수레에 올려놓는다. 말려서 걷어둔 종이는 5,000장 단위로 보관해 두었다 주문이 있을 때 재단을 한다.
여기 재단이구나.
이곳 재단 공장은 3명이 운영하고 있는데 마을 대부분의 일을 하고 있다. 재단은 발동기가 달려있는 큰 날로 종이의 내면 끝부분을 자른다. 어느 정도의 양이 잘려나온 부분은 다시 재활용된다고 한다. 이렇게 끝부분이 잘려서 말끔해진 종이는 기름칠하는 장소로 이동된다. 기름칠이 끝나면 붙여놓은 종이가 떨어지게 되는 경우가 있다. 종이의 옆면에 볼펜으로 줄을 그어 놓는데 이것은 누구의 것인지 표시해 두기 위해서이다.
아, 그건 며칠 하시는 거예요? 며칠 하시는 거예요?
사람의 성격에 따라 풀칠의 꼼꼼한 정도가 다르다고 한다. 종이의 변색을 막고 질기고 오래 가도록 기름칠을 하는데 기름칠한 후에는 실내에서 며칠씩 말려야 한다.
네.
기름칠이 끝나면 종이를 말리게 되는데 열을 내기 위해 불을 지피고 세워서 말린다. 기름 속에 화공약품이 들어가기 때문에 종이를 세워놓아야 불이 나지 않는다고 한다.
이렇게 세워서 말린 완제품은 아파트 건설 현장이나 전국 도매상으로 실려나가 가정에 깔리게 된다. 요즘 화학 장판들은 다양하고 화려하다. 그런데 이렇게 어렵고 힘들게 만든 한지 장판을 왜 만들어 사용하고 있는 것일까?
누구 안 차고. 비닐장판은 말하자면 누가 차는데 이것은 밀가루만 누가 안 차. 누가 안 차고. 오래 가고.
기계로 만드는 그 여러 장판이 많이 있는데 그 모노륨이나 뭐 요새 막 테레비 선전하는 거 막 여러 가지 기계 장판이 많이 나오는데 그런 것보다는 사람 손으로 일일이 만들어서 햇볕에 말려서 하니까 이제 첫째는 이제 장마철 같은 때도 고실고실하니 좋고 습기가 없고.
이게 기름하고 한지하고만 해서 장판을 하기 때문에 숨을 쉬어요. 발라놓으면. 그리고 바퀴벌레가 안 살고 위생적으로 좋고 옛날 고전 종이라 그렇죠. 지금 비닐이보단 그런 것이 장점이에요.
자연 소재이기 때문에, 종이이기 때문에, 종이에다 기름을 먹이기 때문에 특히 여름 같은데 인체에 닿았을 때 상당히 고실고실할 뿐 아니라 자연 섬유라 앉았을 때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구들장에 종이 장판을 깔고 살았는데 종이 장판의 이런 점에 효과를 보고 쓰지 않았을까? 한 번도 써보지 못하고 바로 벗겨져 나가는 장판을 생각해보자. 현대의 장판은 옥이나 참숯 등을 넣어 석유화학 성분을 제거하고 개선해보려는 노력을 하고 있다. 전통 한지 장판은 디자인과 색감은 떨어질지 몰라도 위생적인 면에서는 좋은 점이 훨씬 많다. 이것은 바로 우리의 전통에서 그 힘을 얻은 것이 아닐까 한다. 우리의 종이 장판은 전통을 이어가는 또 다른 방법이다. 해는 점점 저물어가고 풀칠하는 부부도 집으로 돌아간다.